저는 로지텍 엠엑스 쓰리에스 마우스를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을 한번 바닥에 톡 떨어뜨리고 나서는 클릭이 불규칙하게 진행이 된다는 걸 깨달았죠. 한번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하는데 도중에 드래그가 풀려서 파일이 엉뚱한 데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나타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거 병행 수입으로 샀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에서 에이에스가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시간도 없고 바빠 죽겠는데 이거 뭐 찾아가지고 에이에스 맡기고 어쩌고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냅두고 매직 마우스 쓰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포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질렀습니다. 물론 예약 구매는 놓쳤어요. 일하느라 바빠서 확 놓쳐버렸죠. 그래서 제가 산 게 바로 이 검은색 로지텍 엠엑스 포입니다. 여전히 멀티 페어링 기능은 강력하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 부분에 햅틱 피드백이 오는 버튼 하나가 달려 있어서 화면상에서 여러가지 hovering 액션 버튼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 버튼들이 꽤 많아요. 요 위에 있는 작은 버튼도 쓸만하고요. 여기 위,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가로 휠, 세로 휠, 휠의 limit를 해제해주는 가운데 버튼까지. 휠의 limit가 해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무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limit가 걸리면 드르륵 드르륵 걸림이 생기게 되죠. 매직 마우스의 trackpad 같은 터치 부분에 비견할 건 아니지만 해당 기능을 대체할 수 있는 가로 휠이 존재하고요. 그 이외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옵션 버튼이 두 개나 존재한다는 사실은 저로 하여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laughs> 처음에 신기해, 신기해서 한 두어 번 써보다가 결국은 쓰던 대로 쓰게 된다는 거. 그래도 잘만 활용하면 각종 편집 툴에서 무난하게 쓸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기기라는 거, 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유용한 기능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메카닉 키보드와 함께 윈도우와 맥을 넘나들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묵직한 무게감만큼이나 신중하게 움직여지고 정확하게 클릭이 되는 면들이 꽤나 좋았습니다. 더불어서 클릭하는 클릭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 저소음 클릭이라서 매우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도 추천을 드리고요. 추천 지수로 따지자면요, 십 점 만점에 구 점 줄 수 있겠습니다. 일 점 감점을 준 요인은 옵션 기능은 좋지만 생각보다 오클릭이 좀 많다는 거. 기존에 저는 매직 마우스를 이렇게 양쪽에 힘을 줘서 썼거든요. 이 녀석을 집어들으려면 이렇게 힘을 주지 않으면 집어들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녀석은 사실 위에 올려놓은 손 자체를 그냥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면 됐는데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던 습관 때문에 자꾸만 이 옵션 버튼이 오클릭이 되더라고요. 의도하지 않은 오작동이라서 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불편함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익숙해져서 굉장히 쓸만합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곰.